제 영상에 조회수가 없는 이유는
누구세요?
제 채널에 가장 최신 영상은
어... 그, 그러니까 누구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조카.
짜장과 짬뽕, 당신의 선택은?
짬짜면. 이,
부먹과 찍먹, 당신의 선택은?
이, 씨발 그냥 주는 대로 처먹어.
당신의 취향과 연락처는?
저, 저 사실 남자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 씨,
카나와 아카네 아쿠아의 정실은?
루비,
진라면은 매운맛과 순한 맛 중에
순한 맛,
라면에 계란 넣는 취향은?
후라이.
너 십팔 머리가 그게 뭐야?
저 자연금발이.
하나 둘 건드리면 체포, 감옥에서 점호. 하나 둘 셋 넷.
죄송합니다.
주술회전의 진정한 주인공은?
이타도리.
주술회전의 진정한 주인공은?
고, 고조 사토루.
저는 오코츠 유타파입니다.
씨발 어쩌라고.
금일 부대 저녁 식사 메뉴는?
고, 고순조의 똥국.
빵은 빵인데 못 먹는 빵은?
죽빵?
문제입니다. 일 더하기 일은?
귀염이.
제가 여자친구가 없는 이유는?
좀 씻어라.
제가 여자친구가 없는 이유는
아이 씨발 아가리 똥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비긴 걸로 하지.
참깨빵 위에 순세구 패티주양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빠빠빠라빠.
せーの、触ったら逮捕。国中で点呼。いち、に、さん、し。ごめんなさいが聞こえない。粛清より神レクイエム。将来はお前なんかに。すか。